일단 스타팅은 나쁘지 않은데 아 몬스터가 이게 뭐냐. 이건 그냥 딜을 해야겠네요. 안 하면 죽는다. 일단 펀이 개쓰레기같이 나왔는데 리턴 크게 굴리려면 오른쪽으로 가, 가야 되거든요. 몬스터 구성 자체가 너무 안 좋은 몹이라. 오, 보완 타이밍 예술인데? 보완, 타, 보완 타이밍 이거 베스트거든요. 공짜 다음으로 좋은 타이밍에 나와준 거라 뒷맵만 얘랑 이제 비슷한 맵에 그 다음에 이제 value가 높은 맵, 아 높은 몹 나와주면은, 그리고 수정탑 나와주면 기대값이 높게 나온다. 저 거한은 잡지 맙시다. 우울무덤 맵은 이 맵에서 무조건 쇼부를 쳐야 되거든요. 집중 나오는 타이밍이 여기에 능력이 나왔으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기경 성공인데 지금 집중이 나온 거라 좀 애매하네요. 일단 가능, 다음 수정탑으로 능이 나오면은 꽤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. 잘 밀어봅시다. 지금 당장. 아씨, 능 안 나왔네. 일단 얘 잡고 능력 쇼부를 무조건 봐야 돼요. 뒷맵이 뭐가 뜰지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아 위로 갔어야 되는데 보호막이 나와가지고 이건 잘하면 기경 되고 좀 꼬이면 안 되거든요. 아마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. 무조건 잡몹 위주로 잡으면서 아씨 회동 타임도 안 맞네. 이거 아마 이 분 십 초 언저리 나올 거거든요. 그래도 좀 유의미한 기록 단축이 한번 됐네요. 이 분 십 초가 아니라 십칠 초가 나와버리네. 한해동 씨.
내 이름은 우르시.
아 되게 아깝다.
오렌트와 마찬가지.
이게 집중이 아니라 능력이고 보호막이 아니라 집중이었으면은 무조건 이 분 안쪽 기록이 나오거든요.
용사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나는 그들의 보석을
수정탑이 아다리가 좀 안 맞았다. 그래도 얘 정도면 맵이 그렇게 나쁘게 뜬 건 아닙니다.
용사.
비능력으로 요 정도 민 거면은 상당히 괜찮게 민 편에 속하기 때문에.